메디칼 힐링팀에서 진행했던 수치심 프로젝트에 참여했다. 매일 아침 화면으로 만나서 수치심의 치유라는 책을 함께 읽었다. 처음 시작은 육 주 계획이었는데 마지막 세미나에서 책에 나오는 실습과 명상을 한 주 더 해보자는 의견이 모아졌다. 총 칠 주의 시간을 함께했다. 개인적으로 이 책을 몇 년 전에 샀는데 그땐 끝까지 읽지 못했었다. 책장에서 수치심이란 단어만 봐도 저항감이 쑥 올라왔었다. 아, 드디어 이 책을 완독할 수 있는 기회가 왔구나 싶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프로젝트 기간 동안 두 번을 읽을 수 있었다. 아침 책 읽기 독서 루틴을 만들고 독서를 통한 치유 명상을 체험해보자는 팀의 목표에도 불구하고 내게는 시작부터 만만치 않은 도전이었다. 지금껏 살아오면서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무언가를 실천하고 실행하는 것이 가장 어려웠다. 책임의 문제였다. 거기다 야행성인 내가 매일 새벽 시간에 일어나 그것도 육 주라는 기간 동안 책 읽기를 한다니. 아, 신이시여, 저 어찌합니까? 살아오면서 반복했던 시행착오들이 쓰나미처럼 스쳐갔다. 과연 완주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었지만 나와 동료들을 믿고 시작했다. 그 결과는 성공과 성취의 기억을 장착하는 선물 같은 시간이 되었다. 에스엔의 모든 프로젝트와 힐링스쿨에서의 역할 경험은 성장기에 결여된 심리 발달 단계를 재경험하고 체득하는 내면 아이 재양육 과정이다. 그리고 그것이 내면의 힘을 기르는 찐 체험이 된다. 나 또한 이번 프로젝트에서 그 경험을 찐으로 체험한 것 같다. 수치심 프로젝트에서 가장 용기가 필요했던 순간이 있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드러내보는 경험이었다.
이 또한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계속 연습했다. 관계 안에서 점점 확장됨을 느꼈다. 팀원들 앞에서 내 모습을 포장하거나 꾸미지 않았다. 괜찮은 척 하지도 않았다. 무슨 말만 하면 뱃속에서부터 수치심이 차올랐다. 헉 하는 순간마다 동료를 믿고 나의 수치심을 말했다. 그리고 매일 다시 시도하고 반복했다. 그 과정을 동료 힐러들이 공감하고 지지하고 응원의 눈빛으로 함께 머물러 주었다. 정말 소중한 경험이었다. 그렇게 우리는 수치심이라는 주제로 아침마다 화면 앞에서 우리 안에 깊이 자리 잡고 있는 익숙해져 우리 자신이 되어버린 해로운 수치심을 마주했다. 천천히 조금씩 자신의 속도에 맞춰 함께 치유해갔다. 신기하게도 수치심이라는 무게감을 느끼다가도 마칠 때가 되면 유쾌하게 마무리되었다. 그런 작은 순간들의 경험이 쌓이면서 우리 자신을 신뢰하고 안전하게 팀 작업으로 이어주고 때론 셀프 치유할 수 있게 해주었던 것 같다. 이 책의 저자는 무척 친절하게도 수치심에 대한 깊이 있는 내용은 물론이고 실습과 명상, 연습이라는 다양한 테크닉을 수록해 주었다. 글로 보면 너무나 평범해서 시시해 보이기까지 했다. 그럼에도 함께 해보자며 책에 있는 실습을 오 분 정도 했을 뿐인데 각자의 심층의 보물을 발견하는 순간들이 종종 있었다. 참여하신 팀원 모두 진짜 해보기 전에는 알 수 없다며 한 목소리로 말할 정도였다. 내면에 있는지도 몰랐던 감정을 만나거나 새로운 측면의 감각과 느낌을 알아차리기도 했다. 내 경우에는 기억은 없는데 익숙한 느낌에 집중하면서 어린 시절에 엄마에게 느꼈었던 차갑고 냉정하고 무관심한 감정을 감각으로 기억하기도 했다. 그 자체가 관계의 불편함을 풀어가는 힌트가 되기도 했다. 가족의 역동에 도전하고 변화를 경험하기도 했는데 사춘기 아이의 습관으로 굳어버린 행동 패턴과 태도를 단호하게 훈육하는 과정이 있었다. 해본 적 없기에 정도도 잘 모르겠고 감각도 없으니 연습 과정에서 모 아니면 도의 결과가 되었다.
아이는 부모의 권위적인 모습에 억울함이 생기기도 했겠지만 정확하게 뭘 잘못했는지를 설명하고 그 행동에 대한 페널티를 주었다. 내 안의 미안함과 죄책감, 상처와 자기 연민으로 타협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다. 아이가 엄마의 달라진 태도에 어떻게 반응할지를 고민하는 게 느껴졌다. 모든 측면에는 빛과 그림자가 오십 대 오십을 품고 있다고 한다. 단 그 방향성이 어디를 향하는지만 중요할 뿐이다. 나는 나의 직관을 믿기로 했다. 이 관점을 남편과 원가족의 관계에도 적용해 가는 중이다. 큰아들은 새벽 여섯 시에 칼바람을 맞으며 오토바이를 타고 현장으로 출근한다. 고등학교 졸업 이후 엄마와는 더는 못 살겠다며 집을 나가서 칠 년 만에 다시 돌아왔다. 큰아이를 집으로 데리고 올 때 아이는 게임 중독으로 히키코모리와 흡사하게 살고 있었다. 자신이 감당하지 못할 빚을 지고 무너져 가고 있었다. 아이가 집에 온 지 삼 년이 지났다. 이제 저축도 하고 직장도 유지한다. 쉽지 않았지만 그의 선택과 의지가 이끈 결과라고 생각한다. 이제 독립할 준비를 하며 어제는 아들이 말한다. 엄마, 내 안에 뭔가 정리가 좀 된 것 같아. 사는 게 꽤 빡센데 내가 좀 자랑스러워. 요즘 하루하루가 부스팅되는 것 같아. 기특하고 장했다. 칭찬하고 응원해 주었다. 프로젝트 중에 몸치유 증상도 있었다. 어떤 날은 아버지를 만나고 돌아오면 쓰러지듯 잠이 들었다. 몇 시간이고 잠 보충을 하고 그 다음 일과를 이어갈 수 있었다. 오른팔 안쪽에 두드러기가 올라오기도 했다. 가라앉는가 싶었는데 아버지를 만나고 온 날은 더 심하게 가려웠다. 계속 잠이 쏟아졌다. 셀프 치유를 계속하고 있고 겨울잠 자는 느낌이 들기도 했다. 어떤 날은 아버지 뒤에서 심볼을 그렸다. 몸 전체를 관통하는 십자가가 그려지고 카루나 심볼 하트가 겹쳐 그려지기도 했다.
치유 중에 너무 졸렸는데 아버지가 차에서 내리시면 바로 골아 떨어졌다. 머리는 계속 이해가 안 되는 상황에 의문이 들고 나와 너의 구분이 잘 안 되고 점점 모호해지는 것 같다. 어느 날은 꿈을 꾸었는데 이 또한 기억에 남는다. 한 번은 흔들리는 대형 버스가 비틀거리며 도로를 지나가는 꿈이었다. 도로 중앙에 기어가는 아기가 있었는데 이 버스가 아기를 다치게 할 것만 같았다. 그리고 알아차려졌다. 치유 반응으로 잠이 쏟아지는데 잠결에 허용이 잘 안 되고 불편한 감정이 있었던 것이다. 무의식이 이렇게 말해주는 것 같았다. 잠을 자는 건 아이의 욕구이고 그것이 지금 필요해. 연약한 내면 아이가 드러나는 과정과 목적을 잃고 비틀거리는 대형 버스가 나의 에고의 측면임을 자각하는 꿈이었다. 또 다른 꿈도 있었다. 내 품에 어린 내가 안겨져 있었다. 내가 나를 안고 있는데 느낌이 편안했다. 그리고 이어서 아이가 발표를 하는데 벌벌 떨고 겁을 내고 서 있었다. 얼굴을 쓰다듬고 눈물과 콧물을 닦아주며 괜찮은지 묻고 달래주었다. 그 옆에 다른 아이들도 있었는데 그 아이들에게도 똑같이 해주었다. 아이의 감정과 마음을 돌보고 챙기고 위로하는 꿈이었다. 잠에서 깨는데 그 느낌과 감정이 생생했다. 이제 진짜 나의 여러 측면의 아이, 내면 아이를 돌보기 시작하는구나 싶었다. 솔직히 프로젝트 시작부터 많이 부담을 느꼈다. 역할을 연습하는 에세네의 모든 경험의 장은 내 미숙함을 마주하는 시간이다. 내 생각과 다른 현실에 매번 당황하며 온 얼굴이 불타는 수치심을 만나기도 한다. 낯선 환경에 사로잡히거나 전체를 바라보는 시선이 함몰될 때면 고질적인 패턴이 드러나기도 한다. 그럴 때면 스스로가 수치스러워서 옴짝달싹 못하게 되기도 한다. 내 삶의 모든 순간의 선택과 경험은 그래서 작지만 큰 용기가 필요하고 작고 큰 걸음을 내딛는 순간이다. 스스로를 안아주고 격려하고 돌봐주는 연습이 절실하게 필요한 순간이다. 그럼에도 익숙한 방식으로 끙끙대고 갈피를 못 잡을 때도 있다.
내가 생각하는 방식, 말하는 태도, 감정의 습관, 나를 드러내는 모든 표현의 뿌리에 수치심이 있다. 이 모든 걸 허용해 볼 수 있고 대놓고 치유할 수 있는 기회에 감사하다. 서툴지만 무언가 되려는 노력을 멈추고 목소리 내는 연습을 계속하고 있다. 무엇보다 스스로가 소외되지 않도록 챙기고 돌보는 연습을 이어간다. 낯선 것에 습관적인 저항을 느낄 때도 있지만 동시에 내면의 힘도 함께 느낀다. 처음 치유를 시작하고 이만큼도 살만한데 또 뭘 하라는 건가 라며 개미 반발자국 걷고 황소고집 부리면서 버티던 시간들이 있었다. 지금 생각하면 정말 부끄럽지만 이 또한 과정이었다고 나 스스로에게 말해줄 수 있음에 감사하다. 이번 프로젝트는 나에게 진짜 나를 찾아가는 여정이 되어주었다.